안녕하십니까. 대한노인회 제주시지회 외도부영 2차 아파트 노인회장 강영보입니다. 우리 외도부영 2차 아파트 노인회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로 2008년도에 창립하여 현재 회원 80여 명으로 구성된 경로당입니다. 우리 경로당 운영에 대하여 잠시 소개를 드린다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간식으로 점심 식사를 제공하고 있으며 식사가 끝나면 요일별로 1시간 30분 정도 건강 프로그램으로 시니어 건강 체조와 웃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간 외에는 핸드폰 활용 교육과 두뇌 활동 게임, 그리고 노래방 기기를 활용하여 노래 부르기 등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1년에 한두 번 정도 회원 전체 문화탐방 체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로당은 자연불황 마을과는 달라서 아파트다 보니까 각지에서 오신 분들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익숙하진 않지만 다양한 프로그램 참여를 통하여 서로 친밀하게 유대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젊으신 노인 회원을 많이 확보하게 된다면 봉사활동 등 다양하게 운영하여 어르신들이 편안한 만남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실버복지관으로 더욱더 활기차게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도 울릉은 동경 132, 북이 37, 평균 기온 13도, 강수량은 1800. 우리 땅. 우리 땅.